자, 의자를 준비하셔서 하체 운동을 해볼 건데요. 다리를 의자 위에 하나 올려놓으시고 허리를 세우세요. 이렇게 허리가 앞으로 나가 있으시면 안 돼요. 상체를 이렇게 세우시고 손은 X자를 하셔도 되고 앞에 모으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앞다리 힘으로 미는 거예요. 이렇게 쭉 체중을 위로 미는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갔다가 체중 내렸다가 위로 쭉 미는 거예요. 자, 힘이 내려갈 때도 한번 들어가고 올라올 때도 들어가거든요. 언제 운동 효과가 크냐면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갈 때 운동 효과가 크니까 천천히 내려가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슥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포인트가 있어요. 자, 뒷다리 있죠? 의자 위에 올려놓은 다리. 이 다리가 내려갈 때, 스쿼트 할 때 늘어나요. 근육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발등을 붙이고 한번 해보시고 정강이를 붙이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안 아픈 쪽으로 운동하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 내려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발등도 붙여보고 정강이도 붙여보고. 그래서 안 아픈 쪽으로 붙이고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딱 하나만 더, 언제 운동 효과가 크다고 했죠? 내려갈 때. 자, 발 뒤꿈치를 들어서 종아리 운동도 오늘 같이 할 건데요. 자, 종아리 근육은 하체의 혈액을 위로 보내주는 제이의 심장이죠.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자, 여기를 허벅지 운동이랑 같이 할 거예요. 자, 보세요. 허벅지 운동부터 스쿼트부터 하실 때, 스쿼트 하실 때 엉덩이 이렇게 뒤로 쑥 빼셔가지고 허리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상체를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 허리는 많이 늘어나지 않게. 왜냐면 허리 아프니까. 그리고 체중은 무릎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고관절 쪽 뒤로 가시는 거예요. 허리 세워가지고. 엉덩이 보세요. 고관절 쪽이 엉덩이 근육이랑 허벅지 근육이 있어서 크죠. 무릎은 근육이 약해요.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체중은 뒤로, 뒤로 가는 거예요. 스쿼트를 먼저 이렇게 체중 뒤로 보내서 내렸다가 올라오면서 발 뒤꿈치를 이렇게 들어서 종아리까지 수축해 주는 거예요. 허벅지 수축하고 올라가서 또 종아리까지 수축하고. 종아리 근육 수축할 때 이렇게 점프 하듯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쫙 수축해 주세요. 꽉 쥐어짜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자, 호흡은 내릴 때 마시고, 자, 올라가서 종아리 운동 될 때 후, 이때 뱉으시는 거예요. 다시 내릴 때 마시고, 자, 발 뒤꿈치 들 때 후 뱉으세요. 오케이. 자, 스쿼트 동작, 이 동작이랑 그리고 런지, 런지 이 동작 두 가지를 섞어서 하체 운동을 해볼 건데요. 스쿼트부터. 자, 앉을 때 이렇게 엉덩이 뒤로 쭉 빼셔가지고 허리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살짝 허리를 세우세요. 그리고 런지, 런지. 자, 무릎 발끝은 정면이에요. 무릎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럼 고관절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튀어나가고, 그럼 골반이 흔들리면서 허리가 위험해요. 나중에 허리 아프신 분들은 위험하니까. 자, 무릎 발끝은 정면, 그리고 체중은 위에서 아래로. 이것만 주의하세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스쿼트를 하시고 그리고 런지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스쿼트를 하시고 반대발 런지 하고 또 스쿼트를 하실 건데 보세요. 자, 완전히 일어나지 마세요. 그럼 휴식이 한번 돼버리니까 휴식은 없이 계속 허벅지 근육 수축할 거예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일어나시고 바로 런지.
다시 반대발도 런지. 이 상태에서 계속 허벅지 근육 수축할 거예요. 런지. 호흡은 내릴 때 마시고 올라올 때 후, 앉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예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후, 마시고 후예요. 오케이. 자, 운동 시작해 볼게요. 자, 스쿼트 하시고 카프 레이즈. 자, 허벅지 그리고 종아리까지 섞어서 자, 운동을 해봐요. 호흡은 앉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 하고 뱉으시면 돼요. 자, 모델처럼 이렇게 너무 많이 앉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은 허리 휘어요. 허리 말려요. 자, 허리, 엉덩이는 무릎까지만 내리세요. 무릎까지만. 자, 그렇죠. 엉덩이는 무릎까지만, 허리 펴고 상체 세우고 체중은 뒤로 가고. 그렇죠. 호흡은 올라올 때 후, 일어설 때 후, 마시고 후. 그렇죠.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종아리 근육까지 한번 쫙 수축해주고. 그렇죠. 자, 이십 초 계속 가봐요. 이대로 쭉 계속 가봐요. 호흡은 앉을 때 마시고 올라올 때 후, 일어설 때 후예요. 그렇죠. 허리 세우세요. 체중은 뒤로 가고, 체중은 뒤로 가고, 종아리까지 한번 수축하고. 좋아요. 자, 칠 초 전. 좋아요. 오 초. 자, 앉았다가 후, 종아리까지 수축하고. 그렇죠. 자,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의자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의자를 준비하시고, 자, 다리 올려놓으시고, 그리고 출발. 자, 허리 세우시고, 자, 이렇게 엉덩이 뒤로 쫙 펴서 허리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체중 뒤로 가시고, 그렇죠. 호흡은 앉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 삼십 초씩. 반대쪽 발도 삼십 초 할 거예요. 자, 사십 초. 좋아요. 앞으로 십 초만 더 해봐요. 무릎 발끝 정면, 무릎 발끝 정면 기억하고 계시죠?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일 초만 더. 오케이. 자, 반대쪽 다리도 삼십 초 동안 해보죠. 호흡 내릴 때 마시고 올라올 때 후, 앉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 허리 스트레칭 하지 않고 상체 세우고 체중은 위에서 아래로 그대로, 위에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세요. 무릎 쪽으로 가면 안 돼요. 그렇죠. 십오 초만 더. 조금만 더 해봐요. 자, 힘내세요. 자, 허벅지 뒤쪽 그리고 엉덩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호흡 앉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 오 초만 더 해요. 조금만 더 해요. 그렇죠. 좋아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유산소 일 분. 자, 스쿼트하고 런지 섞어서 해볼게요. 자, 출발. 스쿼트 하시고, 자, 왼쪽 다리 빼고 오른쪽 다리, 오케이. 스쿼트 하시고, 그렇죠. 좋아요. 다시 스쿼트하고 발 뒤로 빼고, 그렇죠. 스쿼트, 런지. 좋아요. 스쿼트, 런지. 똑같아요. 앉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 런지도 뒤로 뺄 때 마시고 일어설 때 후예요. 오케이. 자, 계속 가요. 삼십칠 초. 쭉쭉 가요. 오케이. 잘하고 계세요. 자, 그렇죠. 자, 허벅지 일 분 동안 계속 수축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다리 운동. 좋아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이십오 초 전.
오케이, 이십 초 전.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너무 힘드시면 무리하시면 안 돼요. 너무 힘드시면, 너무 힘드시면 휴식하세요. 그렇죠. 오케이, 십 초 전. 자, 힘내요, 힘내요. 자, 다 해가요, 다 해가요. 자, 칠 초, 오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잘하셨어요. 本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